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역사를 좋아하시나요? 갑자기 뜬금없는 역사를 좋아하냐는 질문을 받으셨을 텐데요. 저는 이제 학창 시절에 역사를 조금 좋아하는 편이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역사를 배우게 되고 역사를 알아가게 되는데, 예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배우게 되면서 또 그러니까 현재와 이어지는 삶의 모습을 살펴보니까 이 역사가 굉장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역사를 배워보시면 알겠지만 이 역사를 좀 배우기 시작하면 곧 문화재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역사를 놓게 되었습니다. 예. 문화재에 외울 게 너무 많이 있어서 아, 이게 나는 이것들을 다 외울 수 없겠구나 라고 하면서 역사를 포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모든 학문이 그렇겠지만 이제 처음 그 내용을 공부하게 되면 이 역사에 대해서 아니면 배우는 학문에 대해서 그것에 관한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정의를 내리죠. 근데 이 역사에 대한 정의를 이제 학교에서 배울 때 에드워드 카 아니면 또 E.H. 카라는 사람의 정의를 통해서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이 에드워드 카라는 역사학자는 이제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썼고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유명한 역사학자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뭐 역사에 대한 전공도 아니고 역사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정의를 내릴 수는 없겠지만 이 에드워드 카라는 사람이 역사에 대해서 정의를 내린 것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이 사람의 정의 속에서 역사는 역사가와 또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그 사실의 둘 사이에 이제 부단한 상호작용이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현재와 과거 사이에 이제 끊임없는 대화를 통해서 그 역사를 알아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이 어떤 의미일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제 사실이라는 이제 객관적인 근거 위에 그 사실을 바라보는 역사가의 해설을 통해서 그것에 의미가 붙여지게 되고 의미가 있게 된다라는 말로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설교 서두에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었던 다니엘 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게 되면 두 가지의 역사의 서술이 우리들에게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역사 서술은 오늘 읽었던 1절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오늘 읽었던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이제 오늘 이 다니엘 1장의 말씀이 여호야김이라는 인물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여호야김이라는 인물은 사실 저희가 이제 매일 성경으로 말씀을 묵상을 잘 해오셨으면 어느 정도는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익숙한 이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번 주에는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묵상하고 있겠지만 그 전주만 하더라도 저희가 열왕기 하 말씀을 묵상을 했고, 이 열왕기 하 마지막에 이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이 인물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여호야김이라는 인물은 이제 유다의 18대 왕으로서 이제 요시야 왕의 둘째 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의 아버지였던 이 요시야 왕은 우리가 이제 좀 성경 속에서 아니면 많은 설교 속에서 한 번쯤은 접해보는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남유다 왕국에서 굉장히 선한 왕으로 손꼽히는 왕이 바로 이 요시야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서 나라를 개혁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많은 왕들이 섬겼던 우상들을 척결시켰고요. 또 무엇보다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 절기를 다시 회복시키면서 이 남유다 왕국이 다시 하나님 앞에로 개혁되는 것에 힘썼던 왕으로 너무나 유명한 왕입니다. 근데 이 요시야 왕이 이제 남유다의 역사 속에 거의 마지막 속에 등장하는데, 정말 이 왕을 통해서 다시 남유다가 회복되어지고 개혁되어지나 보다 라고 생각이 되었는데, 이 요시야 왕이 갑자기 애굽의 바로인 느고와 므깃도라는 지역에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므깃도 전투 끝에 이 요시야 왕은 죽게 되죠. 너무나 훌륭한 왕이었고 좋은 왕이었는데 이 왕이 죽게 되자 이제 그 다음에 왕 위로 세워졌던 사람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나오고 있는 여호야김이 아니라 그의 동생이었던 살룸, 여호아하스가 그 뒤를 이어 왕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왜 동생이 왕 위에 올라갔는지는 성경이 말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겠지만, 이 여호아하스가 이제 요시야의 뒤를 이어서 왕 위에 올라가게 되었고, 그런데 이 여호아하스의 왕위가 그렇게 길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요시야를 죽였던 애굽의 바로인 느고가 갑자기 다시 이 남유다의 정치에 개입을 하게 됐는데, 여호아하스를 왕에서 폐위시키고 이 폐위시킨 다음에 왕 위에 올라갔던 사람이 이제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여호야김입니다.
이 여호야김의 이름은 원래는 엘리야김이었는데 이 사람의 이름을 엘리야김이라는 이 사람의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뀌게 되고 이 사람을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죠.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여호야김은 사실 그리 훌륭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아버지였던 요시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자신이 다스렸던 이 남유다의 왕을 개혁시키려고 하였지만 오히려 이 여호야김은 그와는 정반대로 오히려 자신을 왕으로 세운 애굽을 더 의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또 예레미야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여호야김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예레미야와 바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게 됩니다. 근데 이 말씀이 들려졌을 때 이 여호야김이 보여주었던 반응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적혀 있었던 종이를 칼로 베어버리고 그 종이를 불에 태우는 아주 극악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서는 이 여호야김에 대해서 이 여호야김은 오히려 먹고 마시고 그의 아버지와는 정반대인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호야김이 이 유다를 다스리고 있던 때에, 그리고 이 왕으로 올라간 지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싸게 되죠. 근데 이제 이 표현이 조금 더 와닿게 기록된 것은 저는 새번역 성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새번역 성경에 오늘 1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쳐들어와 성을 포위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 성이 포위가 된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성이 포위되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다들 항상 말씀과 기도에 힘쓰시니까 성이 포위되는 장면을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성이 포위되는 장면이 역사를 다루고 있는 드라마나 영화에 보게 되면 꼭 한 번씩은 등장을 합니다. 전쟁을 하는 장면 속에서 막 전투를 하게 되다가 제일 그 전투의 마지막의 장면은 꼭 성이 포위되거나 아니면 공성전을 벌이는 모습으로 장면이 나오죠. 근데 성이 포위됐다는 말이 가져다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어떨 때 이 성이 에워쌈을 당하고 포위를 당하게 될까요? 딱 하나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벗어날 수 없는 단계에 왔을 때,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고 그 어떠한 소망이나 그 어떠한 희망을 가지지 못한 채 이제는 더 이상 이 전쟁이 끝나가야 되는 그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성이 포위가 되게 됩니다. 오늘 지금 남유다가 그 상황에 처해져 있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이제 그 모든 남유다의 성들이 다 무너지게 되며 성이 이제 포위되는 상황 가운데 이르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을 곰곰이 이제 묵상해 보다 보면 성이 포위된 이 모습이 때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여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지만 속한 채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꿈꾸는 모습, 우리가 원하는 모습은 이 세상 속에서 좀 당당하고 멋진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기를 꿈꾸고 원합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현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그 당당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이 펼쳐지기보다는 하루하루가 너무 막막하고 답답하고 힘이 든 현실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이 너무 힘이 들고 어렵다 보면 한치 앞을 바라볼 수 있는 소망과 희망이 없다고 여겨지는 순간을 마주치게 되죠. 그 부분이 뭔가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경제적인 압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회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는 치열한 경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에게 끊임없이 요구하는 실적과 성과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 스스로가 나 혼자만 뒤처진 것 같고 뭔가 내가 고립된 채로 모든 관계에서 단절된 것 같은 그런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성이 포위된 이 모습이 마치 우리의 현실과 너무 흡사해 보입니다. 아무런 희망과 아무런 소망을 찾을 수 없는 그런 암담한 모습, 그런 답답한 모습, 그 모습이 오늘 1절 말씀 속에 그려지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 1절이 더 어둡고 더 암담해지는 이유는 2절 하반부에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읽었던 2절 하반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왜 제가 더 암담하다고 얘기하냐? 왜 더 상황이 안 좋다고 얘기하냐라고 한다면 나라가 망했습니다. 포위당했습니다. 끝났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암담한 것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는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것이라고 돼 있죠. 그럼 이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 그릇을 가졌다가 시날 땅은 바벨론 땅인데요. 그 바벨론 땅에 있는 자신들의 신전에, 그 신전에 있는 보물 창고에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넣어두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것이 그토록 암담한 것인가? 왜냐하면 이때 당시의 전쟁은 그냥 나라와 나라가 다투는 그런 전쟁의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이때 당시의 전쟁은 자신들이 믿고 있는 신들과 신들의 전쟁이었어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꼭 취해야 하는 것이 상대방 나라가 믿고 있는 그 신의 신상을 전리품으로 챙겨갔던 것인 겁니다. 이 전리품을 챙겨가서 자신들의 신전 안에 넣어놓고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이 저 나라가 믿고 있는 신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입증하는 행동으로 자신들의 신전에 다른 신의 신상을 넣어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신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어떠한 것으로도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벨론에서 가져갈 신상이 없는 거예요. 전리품으로 가져갈 것이 없어서 그래서 가져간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 전에 있는 그 전 그릇의 얼마를 가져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이 상황이 암담한 것이죠. 지금 이 2절이 보여주고 있는 장면은 오히려 하나님보다 바벨론 땅에서 믿고 있는 그 신이 더 강하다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으니까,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모습이 더 속이 상하고 암담한 것이죠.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조금 더 뒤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겠지만, 오늘 이 다니엘 1장이 시작되고 있는 1장 1절의 말씀을 보았을 때 시작부터가 굉장히 어둡고 암담한 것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절 말씀만을 읽어봤을 때, 아, 이제는 남유다가 망했구나.
바벨론의 그 막강한 힘 가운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그 힘 가운데 남유다의 왕국이 멸망했구나, 끝났구나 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아까 설교 말씀 속에서 역사적 서술 두 개가 등장한다고 했었죠. 첫 번째 역사적 서술이 바로 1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이제 남유다 왕국이 다 멸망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 첫 번째 서술이었다면, 두 번째 서술이 오늘 저희가 함께 읽었던 2절 말씀 속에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읽었던 2절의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시작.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아멘. 1절 말씀만을 보았을 때 남유다가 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한 것은, 예루살렘 성이 포위당한 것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모든 것이 멸망하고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2절 말씀 속에 또 다른 역사적 서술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2절 말씀에 보게 되니까 2절 말씀 속에 이 놀라운 역사적인 서술에 주어가 있습니다. 오늘 이 2절 말씀의 주어가 무엇일까요? 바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행했다가 아니라 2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을 넘기셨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주께서라는 단어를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하는데, 이 표현이 이제 원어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제 히브리어로 아도나이라는 단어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아도나이라는 단어는 이제 하나님을 지칭할 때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이 표현이 이제 하나님을 지칭할 때 쓰였을 때 쓰이는 의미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할 때, 하나님의 통치를 강조할 때 이 아도나이라는 단어를 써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가 강조된 것으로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근데 오늘 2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 주께서 이것들을 손에 넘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막강한 힘에 의해서, 느부갓네살의 왕의 그 힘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하고 남유다가 망한 것이 아니라, 오늘 2절 말씀은 또 다른 역사적인 서술을 통해서 이 모든 일이 세상의 관점과 세상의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바벨론 왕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오히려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손에 넘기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 말씀을 보았을 때 계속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가 있죠. 왜 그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는데 왜 하나님께서 굳이 이 일을 하시면서 다른 신의 그 보물창고에 갇혀지지 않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우상보다 더 뛰어나고 더 능력이 있으시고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자신을 낮추셔서 이 일을 행하셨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 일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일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바로 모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서 지극히 낮고 낮은 이 땅 위에 내려오신 일이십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가장 큰, 가장 귀한 사역이 무엇이었습니까? 저주에 달려 죽인 자라고 불리울 수 있는 나무에 매달려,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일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았을 때 어찌 보면 그 로마가 지정한 십자가의 형틀 위에 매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한 모습이라고, 저것은 끝난 것이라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무에 매달려 죽으신 그 일을 통해서 죄 가운데 머물고 있었던 우리를 그 죄의 자리에서 건져내셨고, 우리가 받아야 될 그 모든 저주를 다 그 자리에서 감당하셨으며, 죄 가운데 머물러 있던 우리가 이제는 가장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놀라운 자리에 우리를 올려 놓으셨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히려 가장 영광스러운 일을 이뤄가고 계심을 볼 수 있었죠. 오늘 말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신에 의해서 굴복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 우상에 지는 분이 아니시고 그 우상보다 더 뛰어나시고 우상보다 더 위대한 분이시지만 그분이 친히 오히려 그 신들의 창고에, 그 신전들의 창고에 들어가신 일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방법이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 방법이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방법을 통해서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은혜의 방법들을 이뤄가고 계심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일은 이 남유다에 처해져 있던 상황입니다. 오늘 1절 말씀만 보았을 때 이제 남유다는 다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망했습니다. 다른 막강한 나라에 의해, 바벨론의 제국에 의해 이제 이 남유다의 왕조가, 남유다의 왕국의 모든 것이 다 포위되었고 아무런 소망을 바라볼 수 없는 그 자리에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우리는 이제 끝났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 오히려 하나님의 전 그릇마저도 바벨론의 신전에 끌려갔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너무나 놀라운 역사적인 기술을 들려주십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남유다가 끝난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을 넘기셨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 아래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가 들려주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끝난 것처럼 보이는 그 자리가 결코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망한 것처럼 여겨지는 그 자리가 이제는 다 끝났다, 망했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가 끝난 것이고 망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넘기신, 그들의 손에 붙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쥐고 계시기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 모든 것 또한 회복할 수 있다, 회복될 수 있다 라는 회복의 암시가 이 말씀 속에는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역사적인 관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역사가는 아니겠지만 우리의 살아가는 그 많은 삶 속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객관적인 사실들과 우리는 끊임없는 해석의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해석의 과정을 바라보면서 많은 청년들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이번 생은 망했다. 이번 생은 끝났어. 더 이상 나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아무런 희망이 없어. 아무것도 기대할 수가 없어. 라고 말하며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의 모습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청년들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로 우리의 생이, 우리의 삶이 그러한 객관적인 사실 가운데 끝이 난 것처럼 보일까요? 어쩌면 우리 역시도 세상의 막강한 힘에 의해서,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여러 가지 세상의 가치에 의해서 내 인생은 아무런 보잘것이 없고 아무런 기대감 없이 나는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여겨지는 그러한 삶의 자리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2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끝나 보이는 그 자리가 끝이 아니라 오히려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넘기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선한 팔이, 그 굳건하고 오르신 팔이 우리를 회복시킨다면 우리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 끝이 난 자리에서 끝이 아니라 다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그 객관적인 사실 앞에서, 끝이 나 보이는 그 자리 앞에서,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다고 여겨지는 그 자리 앞에서 내가 바라보는 그 현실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끝이 나 보이지만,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들을 손에 넘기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실 수 있다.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실 수 있다. 이 모든 것들을 이끄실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일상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이 말씀을 준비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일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여러분들이 처해져 있는 그 객관적인 사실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계십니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경제적인 압박 가운데, 또 이 사회 속에서 끊임없는 경쟁 가운데, 또 나에게 요구하고 있는 성과와 실적 가운데, 와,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끝이 났다. 나는 망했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그 모든 일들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벌어진 것이 아니라 주께서 넘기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으신다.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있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붙들려 있습니다. 나의 일상을 하나님께 맡기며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 해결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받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같이 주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